친구들 안녕. 차예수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번 주는 날씨가 너무너무 더웠죠. 전도사님도 정말 너무너무 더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 덥지만 그래도 힘내서 함께 예배드리자. 우리 친구들 중에 아직도 잠옷을 입고 있는 친구들은 없겠죠? 모두들 교회에 가는 것처럼 깔끔한 옷을 입고 예배를 드리도록 해요. 아, 그리고 성경책 잊지 말고요. 좋아요. 친구들, 우리가 칠월부터 제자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오늘도 바로 제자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듣게 될 건데, 바로 열두 제자 말고 그리고 바울 말고 또 다른 제자가 나온대요. 우리 그 제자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일을 했는지 우리 꼭 기억하자. 알겠죠? 아, 그리고 우리 율동 열심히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전도사님이 사진으로 보내준 거 다 봤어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열심히 찬양하는 거 다 봤으니까 오늘도, 오늘도 열심히 찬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배를 시작해볼까요? 말씀으로 새롭게 고고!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칠월 이십오일 유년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린 내게 성경은 진짜 찐 친구. 외로울 때도 위험할 때도 진리가 딱 지켜줘요. 어린 내게 성경은 진짜 찐 친구. 어려울 때나 힘이 들 때는 말씀이 딱 생각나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 성경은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주죠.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 성경은 우리를 바르게 자라게 하죠. 어린 내게 성경은 진짜 찐 친구. 외로울 때도 위험할 때도 진리가 딱 지켜줘요. 어린 내게 성경은 진짜 찐 친구. 어려울 때나 힘이 들 때는 말씀이 딱 생각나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 성경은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주죠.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 성경은 우리를 바르게 자라게 하죠.
Let's go, let's go 성경 속으로 바이블 시간에 비밀의 문이 열리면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어둠과 절망 가득한 곳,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주시며 일으키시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시네. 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회복시키시네. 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 함께 복음 전하며 생명 살려요. Let's go, let's go 성경 속으로 바이블 시간에 비밀의 문이 열리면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어둠과 절망 가득한 곳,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주시며 일으키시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시네. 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회복시키시네. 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 함께 복음 전하며 생명 살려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날을 허락하시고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함께 만나 예배할 수는 없지만 영상으로라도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게 하심에 너무나도 큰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께서 선포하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 친구들이 한 주를 살아갈 때에 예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몸소 체험하는 한 주가 되길 소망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누구와 있든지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안전하게 하시고 사랑으로 밝은 길로 안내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섬김의 제자 루디아. 오늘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자. 시작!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아멘. 친구들, 이천이십 년 삼월 말레이시아에서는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막기 위해 이동 제한 명령을 선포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아무 일도 하지 못했지만 정부에서는 유일하게 배달 기사들만 일을 할 수 있게 허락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어떤 배달 기사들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어요. 이동 제한 명령 중에도 그나마 돈을 벌 수 있었던 그들이 자기 일당을 포기하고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위해 무료로 음식을 배달해 준 거예요. 백오십 개에서 시작한 무료 음식 배달은 육백 개까지 늘어났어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 대신 나보다 더 힘든 이웃에게 음식을 나눈 배달 기사들. 그들의 나눔으로 많은 실업자와 노숙자들은 따뜻한 위로를 얻을 수 있었어요. 오늘 말씀에도 예수님을 섬긴 한 사람이 등장해요. 그게 누구일지 우리 말씀을 잘 들어보자.
네, 최고급 자색 옷감을 찾으신다고요? 그럼 저희 집만한 곳이 없죠. 저희 옷감이 빌립보에서는 최고니깐요. 얼만큼 사시겠어요? 루디아는 당시 최고급이라 여겨지던 자색 옷감을 파는 장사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고 싶은 것은 다 먹을 수 있고 갖고 싶은 것은 다 가질 수 있을 정도로 재산이 넉넉했어요. 루디아는 자색 옷감 장사로 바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그는 유대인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 루디아에게도 꼭 필요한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회당이었어요. 빌립보는 큰 도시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회당이 없었거든요. 당시 유대교 회당은 열 명 이상의 유대인 남자가 있어야만 세울 수 있었어요. 그래서 루디아는 늘 강가에 가서 예배해야 했지요. 한편 전도여행을 다니던 바울은 누가와 실라, 디모데와 함께 빌립보에 도착했어요. 안식일이 되자 바울은 기도할 만한 장소를 찾아 강가로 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루디아와 여인들을 만났어요. 그날도 루디아는 몇몇 여인들과 강가에 나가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바울은 그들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이에요. 그래, 하나님의 말씀을 저들에게 전해야겠다. 바울은 여인들에게 다가가 예수님을 전해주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과 이 땅에 오신 구원자라는 것을 말이에요. 바울이 전하는 말을 들은 루디아의 눈이 반짝반짝 빛났어요. 하나님께서는 루디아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바울이 하는 모든 말을 듣고 믿게 하셨어요. 루디아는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섬기며 살아가기로 다짐했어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기로 다짐한 루디아는 즐거운 마음으로 고민했어요. 음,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하면 좋을까? 루디아는 먼저 예수님을 전하며 전도여행을 하는 바울과 그의 일행을 자신의 집에 초대했어요. 바울 선생님, 부디 저희 집에서 머물러 주세요. 이곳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기간 동안 편히 쉴 곳을 제가 마련해 드릴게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다니시는 동안에도 제가 여러분을 힘껏 도울게요.
바울 일행은 루디아가 마련해준 곳에서 편히 쉬며 열심히 빌립보 지역에 복음을 전했어요. 루디아의 섬김은 계속되었어요. 복음을 들을 곳이 없던 빌립보에서 많은 사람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루디아는 자신의 집을 내어주었어요. 복음을 듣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와서 들을 수 있도록 말이에요. 루디아의 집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는 사람들이 매일 모였어요. 루디아의 섬김으로 빌립보 지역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지요. 이렇게 루디아의 집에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됐답니다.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나누며 예수님을 섬기는 루디아를 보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섬김을 배웠어요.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선교를 언제나 열심히 도왔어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떠나 다른 곳으로 여행을 떠난 후에도 헌금을 모아 선교를 도왔고 바울이 어려움에 처할 때면 필요한 것을 보내 도와주었어요. 빌립보 교회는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을 도왔어요. 섬김의 모범이 되는 교회가 되었어요. 이렇게 강줄기들이 모여 큰 바다를 이루듯 한 사람의 섬김이 흘러 흘러 더 큰 섬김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한 사람의 섬김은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어서 더 큰 섬김으로 이어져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행해야 할 모습이에요. 옷감을 만드는 재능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섬겼던 루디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상일교회 유년부 친구들에게 주신 그 한 명 한 명에게 주신 달란트와 재능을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섬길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을 섬기는 모습이 우리 교회에도 또 우리 유년부에도 우리 가정에도 가득하기를 바랄게요. 하나님께서 그 섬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사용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들 그렇게 살아가기를 축복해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재능을 그냥 자신을 위해서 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한 루디아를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 상일교회 유년부 친구들도 루디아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반짝반짝 빛나는 재능과 달란트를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을 위해서 섬기고 헌신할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시는 귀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그 섬김들을 통하여서 그것이 선한 영향력으로 이 땅을 더욱 선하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또한 코로나가 극심합니다. 주님, 우리를 보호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